반찬을 사러 일단 반찬 가게에 왔는데요. 일단 한번 골라볼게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어, 우리 혼자 사는 오라버니가 있는데 네. 일단 반찬을 제가 좀 사려고 하거든요.
예.
저녁 위주로 먹는다니까 일단 사장님이 추천을 한번 해주세요.
저녁 위주로 먹을만 뭐 나물 반찬이라든지 멸치조림 뭐 깻잎 같은 거 뭐 또 뭐
네. 네. 그거 저녁만 먹게 한 일주일 동안만 드시게 사장님이 좀 알아서 포장을 좀 해주세요. 여기 맛있는 나물이 있고요.
여기다 올리세요.
음, 넹. <laughs> 자, 그럼 여기 멸치조림. 자, 일단 계란말이. 이렇게 해서 일주일 가능할까요? 저녁만 먹는다는데?
저녁만 하나 더 넣으면은 만 원이 되니까 음, 하나 더 넣어도 됩니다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음, 쓴바귀. 예, 얘로 써.
삼천구백.
사장님, 제로페이 결제 가능한가요?
예.
네, 결제하겠습니다. 얼마인가요, 사장님?
만 원이요.
네. 네, 결제됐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찬은 샀고, 다음은 뜨끈한 국이 필요하겠네요. 자, 국을 사러 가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예, 사골국.
어쩐 일이요? 사고.
사골국 있어요?
여기 사고를 이걸로 해야 되는데.
어, 이게 투뿔, 원뿔, 뭐.
이 플러스요. 이 플러스에 팔 번.
아, 팔 번. 그러면 이거를 혼자 사는 독거노인이 먹을 거야.
네.
우리 강희 오라버니.
네.
이 노인네가 한 일주일 동안 먹을 건데, 예, 일주일 동안.
일주일 동안
거의 저녁만 먹는데야, 이 노인네가.
그
그러면 요거를 좀 해주세요.
잘라줘요?
네.
됐어? 진짜 요거 굉장히 좋은 건데. 지금 세일 해가지고 일 킬로그램에 사천오백 원이에요.
네.
그래서 요게 만 삼백 원이에요.
주세요.
뭐 잘라드릴게요.
제로페이 결제되나요, 사장님?
아, 네, 돼요.
네, 결제하겠습니다. 음. 얼마라고요, 사장님?
만 구백 원이에요?
예, 결제됐어요, 사장님. 제가 반찬도 사고 사골국도 샀는데요. 음, 밥하고 국만 먹고 살 순 없죠. 자, 우리 오라버니의 건강을 위하여 제가 야채도 사고, 어, 사골 국물에 파를 송송 썰어놔야 되니까 야채도 사고, 자, 과일을 사러 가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뭐 드릴까요?
어, 파 한 단이랑, 그 다음에 과일 추천을 좀 하자면, 예, 예, 사과?
오늘은 요 사과가
예, 그럼 사과랑 파 한 단.
사과랑 알겠습니다.
네.
제 판단만 잡아주세요.
그 바람에 내가 약속해서
그
여기.
자, 사과. 제로페이 결제 가능하죠?
가능하죠?
네, 어디 있습니까?
예, 가능해요.
아,
아, 아, 마이크 테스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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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결제됐습니다, 사장님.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제가 이제 반찬도 사고 국도 사고 곁들일 야채랑 과일도 다 샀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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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이제 라이브 커머스 스튜디오실로 꼭 반찬을 사러 일단 반찬 가게에 왔는데요. 일단 한번 골라볼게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어, 우리 혼자 사는 오라버니가 있는데 일단 반찬을 제가 좀 사려고 하거든요.
네. 예.
저녁 위주로 먹는다니까 일단 사장님이 추천을 한번 해주세요.
저녁 위주로 먹으면 뭐 나물 반찬이라든지 멸치조림 뭐 깻잎 같은 거 뭐 또 뭐.
네. 네. 그거 저녁만 먹게 한 일주일 동안만 드시게 사장님이 좀 알아서 포장을 좀 해주세요.